정공식적으로 데뷔도 하시기 전인데 우리 구미를 찾아주셨을까? LG 드림 페스티벌을 찾아오셨을까? 그 이유가 밝혀집니다 리드인 이윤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미하고 어떤 관계세요 어, 일단 저는 구미에 지금 살고 있고요 구미 사람이네 아, 어, 어. 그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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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이렇게 계셔. 내년에 데뷔할 수 있는 이유가 네. 아마 LG 드림 페스티벌이 저를 키워준 게 아닌가 싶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그러면 창 시절 보내면서 LG 드림 페스티벌 있을 때마다 와서 보고 그 꿈을 키웠다는 얘기네요. 네, 전날에 저는 네. 와서 밤새 가지고 9년 전에 이제 여자친구 선배님을 보시면서 아, 그래서 듀페를 아. 보면서 이제 꿈을 키웠습니다. 아, 아. 팬으로 와서 여자친구들의 무대를 아, 보고 맞아. 그때부터 이제 아이돌의 꿈을 키운 거네요. 여기 쓰는 게제 버킷 리스트였는데 네. 오늘 이렇게 저희 꿈의 무대를 펼치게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우리 ST 그룹에 대한 소개도 좀해 주실까요? 아직 데뷔 전이긴 합니다만. ST 자랑. 저희 s t 인의 자랑 음. 음, 일단 다섯 명의 미모와 으흠. 그리고 이제 노래가 아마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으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잊지 말고 에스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의미가 있는 게 우리 LG 드림 페스티벌의 무대를 보고 학창 시절 때 청소년 때그 꿈을 가졌던 거예요. 그 꿈을 이제 이루어가는 중이고 내년 1월에 공식 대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S2C 또 우리 구미의 자랑인 이운선 씨가 그 꿈을 더 화려하게 꽃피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또 많은 사랑을 해주셔야겠지요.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한 사람과 한 팀의 운명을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PS의 축하 무대 이어갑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